이것도 질문이 많은 것 중에 하나예요.
네네.
확진과 격리 해제 조건이 뭐냐?
예.
음.
네.
현재까지 뭐 확진, 네네.
언제 풀어주냐? 어떨 때 풀어주냐?
네, 알겠습니다.
예.
확진의 조건은 현재까지는 뭐 검사에서 확실히 바이러스가 나오면은 확진이죠.
네, 양성 나오면 확진.
그걸 또 두
예.
예.
번을 해요? 왜 두 번을?
예.
한 번 음성 나왔는데 또 한 번 더 음성.
아, 그건 격리 해제. 예, 예. 격리 해제인데
아, 격리 네네.
네.
메르스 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24시간 간격으로 이제 두 번 이제 네네, 24시간.
예. 아, 24시간 간격으로? 예.
그 검사를 믿을 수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아닌가?
그런데 이제 워낙 이제 이분들이 퇴원을 고려할 때쯤이면은 바이러스 값이 낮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한 번만 가지고 안심하지 말고 한 번만 더 확인을 하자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 음성이 나오면
음.
네네.
하루 더 재우고 검사를 해서 또 음성이 나오면 그때
네네. 예.
그때 다,
풀어줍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워낙 지금 이제 치료를 잘 받고 환자분도 이제 바이러스랑 싸워서 이기셔서 바이러스 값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이제 검출할 수 있는 거의 한계값까지 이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확인을 해보자 그런 거고요.
음. 그 검체를 요로도 찔러보고 왼쪽도 찔러보고 오른쪽도 찔러보고 그렇게 해서 좀 혹시나 또
왼쪽으로 찌르면 인후로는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거 피검사나 대변, 소변에서는 안 나와요?
정확하게. 예, 저희도 조금 해봤는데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환자분들은 일단 중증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으시고요. 대부분 이제 1,000명, 이제 1,000명 중에 10분이 돌아가셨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만 나머지 분들은 이제 괜찮으신 거잖아요. 거꾸로 말하면.
네네.
그래서 혈액하고 대변에는 상당히 좀 그 중증도가 심한 분들에게서 나오는 게 아닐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에서는 나온 케이스가 많은데
그 때문에 대변 눌 때 톡 튀긴 그 물도 조심하라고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사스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스 때
네, 사스 때.
네.
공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하수도와 연결돼서 바이러스가 넘어갔다 그런 얘기 아예 있었습니다.
오. 아, 그런 말이 있었어요, 사스 때?
야,
아마 그럴
저는 모르고
그러면
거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살았는데, 난 그냥.
이거 코로나하고는 좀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까?
<laughs>
중국에서는 모르겠는데 저희 나라 하수도가 그렇게까지 열악하진 않지 않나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아, 중국을 비하한 것 같지만.
네. 격리 해제는 일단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
네네.
무증상 밀접 접촉자.
그러니까 두 번 연속해서 24시간
네네네. 네네. 한 번 더 확인하고
자,
간격으로, 예,
보고.
그런데 이제 두 번에서 연속해서 음성이 나왔는데 퇴원을 했어요.
해제다. 네.
근데 그분이 또 양성이 나온 경우가 또 정말 가끔씩 있더라고.
네. 아, 맞아. 그런 경우 있었어요. 예.
그건 어떻게 해석을 하나요?
현재까지로서는 이제 검체 채취가 그 두 번의 음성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체 채취를 잘하지 않으면은 그냥 허당으로 보낸 검체라고 하면 그 두 번의 음성이 사실 아무 의미 없는 짓이죠.
제대로 안 됐다. 의미가 없는 거.
예.
네네. 그런 문제가 있고, 네.
그런 경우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아직까지 우리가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알고 있진 못하지만 정말 운이 나쁘게 그 음성, 우연히 이제 위음성에 걸릴 확률이 한 1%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두 번 연속 1% 확률은 0.01%인데 거기에 걸렸을 확률도 있고요. 또 특히 이제 치료를 하거나 이제 환자분 스스로 면역이 좋아진 상태에서는 이제 바이러스 값 자체가 낮아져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네.
키트 자체도 세상에 완벽한 키트나 검사법은 아직까지 없고요.
음,
그렇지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제 99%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런 확률로 잡아내고 있는데 그것도 거꾸로 말하면 1%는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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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가장 효과적인 진단 방법인 것만은 자신하게 말씀드릴 수
음.
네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많은 질문 중에 이제 무증상 밀접 접촉자를 혹시 선별하는 방법이 있냐?
네. 어,
정부에서 무슨 스티커라도 붙여놓냐?
예, 일단 저거는 진단보다는 관리의 목적인 것 같고요.
예? 예, 무섭잖아요. 예.
이제 결국 밀접 접촉을 했다는 병력이 확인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뭐
예.
음, 예.
증상은 뭐 현재 없는 거니까. 그래서 그걸 면밀하게 조사하는 게 역학조사관님들이나 이제
네.
음,
음.
이렇게 감염내과 선생님이나 여러 선생님들께서 해주셔야 될 굉장히 힘든 부분이죠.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죠.
저건.
그게 뭐 이제 전화에 핸드폰 동선을 아니면 CCTV를 통해서라든지 신용카드 그걸로 보고 다 이제 파악은 하는데 그걸로 사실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음,
쉽지가 않더라고. 예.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보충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 또 적극적으로 이제 검사를 할 수 있는 역량을 만들고 그랬던 거고요.
네네. 네네.
이제 이 노력이 굉장히 저희는 어쨌든 검사를 한 번에 여러 개를 하지만 그분들은 한 분씩 찾아다닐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너무 힘드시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노력을 이제 절약하기 위해서라도 검사를 잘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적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거는 뭐죠?
음.
28번 환자는 아주 유명한 환자죠.
이거는, 예, 예, 네, 예,
성형외과 진료받고 그리고 이제 집에 며칠 이제 한참 뒤에
네, 네.
예,
네, 네.
이것 때문에 한참 뒤에 이제 중국에 가려고 이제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검사 한번 받아보자.
네.
음,
네, 네.
왜냐하면 검사 이게 음성이 당연히 나올 거라 생각했고 음성이 나오는 걸 가지고 중국 가면 입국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음, 음.
네.
그래가지고 검사를 받아보자 했는데
했는데 양성 나왔죠.
네.
양성이 나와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큰 문제가 됐는데 이게 잠복기가 긴 게 아니냐라는
음,
예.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28번 환자였는데 그때 증상이 미열이 있었다.
네, 네. 예, 예.
음, 음.
그것 때문에 사실은 논란이 됐는데
네, 네.
미열이 없었던 걸로 나왔습니다. 사실은.
오,
아하.
왜냐? 미열을 있다고 해줘야지만 저 검사가 공짜거든요.
아, 아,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렇군.
네네.
suspected case 의심 환자로 분류가 돼가지고 예, 예.
그래서 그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저런, 저런.
네. 그래서
아이고.
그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응?
이거는 이 방송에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